산, 이, 동, 주. 산에는 거울이 걸려있다. 내게도 착한 얼굴이 있었구나. 산에는 쓸쓸한 굴욕이 없다고. 비 멎은 뒤에 푸른 하늘만 나부낀다. 토끼, 토끼, 산토끼. 줄을 지은 산토끼들. 초롱초롱 밝은 눈은 고작 행군 머루알. 발간 보조개로 구면처럼 웃는다. 야호! 이웃을 느끼는 소리. 찬밥으로 자란 얘는 산으로 모이렴. 짐승도 꼬리치는 품 안으로. 산의 끓은 다듬을 게 없다. 시냇물로 흐르는 가락을 야금야금 짜게서 발표하라. 나의 칼, 나의 피. 김, 남, 주. 만인의 머리 위에서 빛나는 별과도 같은 것. 만인의 입으로 들어오는 공기와도 같은 것. 누구의 것도 아니면서 만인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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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위에 내리는 눈과도 햇살과도 같은 것. 토지여, 나는 심는다. 그대 살찐 가슴 위에, 언덕 위에, 골짜기의 평화능선 위에 나는 심는다. 평등의 나무를. 그러나 누가 키우랴? 이 나무를. 이 나무를 누가 누가 와서 지켜주랴? 신이 와서 신의 입김으로 키우랴? 바람이 와서 키워주랴? 누가 지키랴?
왕이 와서 왕의 군대가 와서 지켜주랴. 부자가 와서 부자가 만들어 놓은 법이 법관이 와서 지켜주랴. 천만에 나는 놓는다. 토지여, 토지 위에 사는 농부여, 나는 놓는다. 그대가 밟고 가는 모든 길 위에 나는 놓는다. 바위로 험한 산길 위에, 파도로 사나운 백길 위에, 고개 넘어 평지길 황토길 위에, 사래긴 밭의 이랑 위에, 가르마 같은 논두길 위에 나는 놓는다. 나는 또한 놓는다. 그대가 만지는 모든 사물 위에, 매일처럼 오르는 그대의 밥상 위에, 모래 위에 미끄러지는 입술 그대 입맞춤 위에, 물결처럼 포개지는 그대의 잠자리 위에, 투석기의 돌옛 무기 위에, 파헤쳐 그대의 가슴 위에, 심장 위에 나는 놓는다. 나의 칼, 나의 피를. 오 평등이여, 평등의 나무여.